표는 염산의 수산화나트륨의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. Y는 X보다 크다. 자, 이게 중요합니다. Y가 자, X보다 크다. 단위 부피당, 이것도 중요하죠. 부피를 같게 만들었다. 이 말이죠. 자, 그런데 잘 봅시다. 여기서 어차피 여기에 있는 구경, 항상 구경꾼이 단서인데요. 자, 씨엘은 개수가 변하겠습니까? 개수가 변하지 않죠. 자, 일단 개수를 한번 헤아려 봅니다. 자, 세모부터. 자, 세모 몇 개? 네 개. 네모 한 개. 그 다음에 어, 동그라미 자, 세 개죠. 아, 동그라미. 어, 그 다음에 여기 어, 세모 몇 개? 두 개. 그 다음에 네모 세 개. 자, 다른 동그라미니까 다른 색깔로 하겠습니다. 자, 다른 동그라미가 한 개 생겼어요. 자, 그럼 봅시다. 염기를 더 했어요. 염기를 더 많이 했는데 새로운 게 한 개 생겼죠. 자, 이게 오에이치 마이너스라고 생각하고 요거는 H 플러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양이 증가했기 때문에 분명히 씨엘의 비율은 감소합니다. 씨엘의 비율이 감소하는 게 이거죠. 자, 이게 씨엘입니다. 그러면 얘는 자동 누, 뭐냐 하면 엔에이 플러스입니다. 자, 여기서 그러면 씨엘이 네 개에서 두 개로 됐다. 이게 전체 부피 B에 대한 힌트입니다. 그러면 얘가 왜 두 개로 됐을까요? 그렇죠. 가보다 나의 부피가 두 배라는 얘기죠. 그럼 여기서 식이 하나 나옵니다. 백 더하기 X에 두 배 한 것이 백 더하기 Y다. 자, 요거 하나. 자, 첫 번째 식 요거 하나 나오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이제 엔에이를 봅니다. 엔에이. 엔에이가 자, 한 개에서 세 개 됐죠. 근데 사실은 이거는 세 개가 아니죠. 왜냐하면 요게 부피를 두 배를 했다 그랬죠. 부피를 두 배 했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몇 개입니까? 세 개가 아니라 여섯 개겠죠. 여섯 개. 실제 여섯 개인 걸, 자, 여섯 개인 걸 세 개로 지금 줄여 놓은 거죠. 그러면 얘가, 어, 한 개에서, 한 개에서, 자, 여섯 개로 증가했죠. 그러면 결국은 얘 육 엑스는 Y. 자, 이런 식이 하나 성립합니다. 그래서 얘들을 연립해서 풀면 되죠. 일단 y는 육 엑스니까 얘는 틀렸어요. 자, 세모는 여기서 씨엘 맞지요? 중화 반응에서 생성된 물의 몰수를 물었습니다. 자, 물의 몰수 여기서, 어, 씨엘이 몇 개 있죠?
여기 네 개 있죠. 네 개, 네 개 있어요. 그럼 엔에이가 여기 한 개 있죠. 그러면 한 개, 한 개 합니다. 그 다음 여기 엔에이가 아까 여섯 개, 여섯 개 있었고 여기는 그대로 네 개, 네 개 같은 거니까 이렇게 하면 물은 몇 개? 한 개 생기고 여기는 물 몇 개? 네 개 생기죠. 그래서 나가 몇 배냐 하면은 음, 두 배, 저 네 배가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.